안녕하세요. 오늘은 어제 영상 올렸는데 영상이 보니까 좀 뒤죽박죽 돼가지고 내가 봤을 때는 한 가지씩 올리는 게 좀 나은 것 같아서 다시 올리는데, 작디에서 이거 공 베이스 삥 먹이는 거. 자, 컨테이너 올라오면 여기 흰 부분에 이렇게 맞추고, 흰 부분에 맞추고 여기 박스 첫 번째 칸, 두 번째 칸, 이거 앉아서 가면 안 되고 서서 걸어가면서, 자, 요렇게 하면 두 번째 칸 요 선에 이렇게 맞추는 거야. 앉으면 세 번째 칸 거의 비슷하게 맞추면 되겠네. 그러면 여기 저 첫 번째 창문 여기 칸에 요렇게 AM이 전부 다 들어가. 12시, 6시, 3시, 9시 요렇게. 그 다음에 옆으로 조금만 갔다가 이렇게 점프하면서 또 점프하면서 두 번 던질 수 있는데, 이게 AM이 거의 안 변하거든. 안 변하니까 갔다가 또 갔다가 이렇게 연막으로 칠 테니까 보고, 자, 한 번, 두 번. 이거 길게 들어가니까, 자, 첫 번째 삥 들어갔지, 두 번째 삥 또 들어갔지. 자, 삥 길지, 이거. 삥도 길고, 삥도 길면서, 삥도 엄청나게 길면서 이거 두 삥이 다 가능하다는 거. 자, 요거는 원래는 요만큼 안 오는데 한 요 정도 오는데, 뭐 요런 거 있고, 우선 삥 한 개로 치려면 삥 한 개로 뭐 삥이 한 개밖에 없다. 삥 한 개만 있다면 AM을 좀 바꿨어. AM을 원래는 여기인데 여기서 조금 더 가서 정중앙에 맞추고 요 왔다가 바로 이렇게 치는 거야. 자, 요렇게 치면 이게 아까하고 똑같이 저 옆으로 터지는데, 자, 여기서 이래 실각재면 이게 옆에서 터지기 때문에 이게 완삥 먹거든. 근데 내가 뭐 이렇게 있다 가면 이게 이제 반삥 먹겠지. 요런 차이가 있으니까, 이제 뭐 짝 안에서 누가 작업하면 내가 컨테이너에서 적배 삥 치고 들어가도 되고, 그런 타입이 있고, 그 다음에 박스 위에서 타는 거. 박스 위에서는 이제 요렇게 맞추고 다 내렸을 때, 마우스 다 내렸을 때 요 첫 번째 칸에 이렇게 맞추면 되는 거야. 그 다음에 이거는 고점을 좀 써야 되는데, 이거 B타입이 내가 고점인데 아까 AM 똑같이 해도 되고 조금 더 올려도 되고, 나는 좀 더 올려 치는데 이게 여기 벽 갈라진데 요 올리면 AM이 거의 비슷해. 정면이거든. 옆으로 한 칸 갔다가 점프. 자, 요거는 삥이 안 길제? 안 길어. 안 길면서 삥 한 개로 온천지 다 되는 거야. 요런 거 있으니까 요렇게 쓰면 되고, 뭐 B타입은 이제 앉기하고 점프하고 스페이스야. 두 키가 똑같아. 앉기도 스페이스. 보면 앉기도 스페이스, 점프도 스페이스. 요렇게 설정되어 있으니까 요것도, 요거 쓰는 이유가 이렇게 올라가는 게 쉽거든. 뭐 올라가는 게 쉬우니까 그래서 내가 이렇게 바꿨는데, 요렇게 하면 되고, 그 다음에 또 뭐 다른 거는 뭐 또 다시 영상 또 올려줄게. 연습해보고, 연습 모드 해보고, 뭐 나중에 공방에서 써보던가 그렇게 해보면 될 거네.